밀어. 그렇지. 말한 대로 밀어. 그렇지. 아이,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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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지. 채워. 밀어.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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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느낌이 왔어. 아파. 아픈 거 참어. 참고 밀어. 참으면 찢어질 것 같아. 참어. 그래도. 참으면은 눈물이 나. 눈물이 나면 참어. 해탈을 해버려. 계속.
이거 뭐야?
그렇지. 거기 뭐가 붙었는지까지 느끼고 있단 말이야. 여기 집중해야지. 밀어, 밀어, 밀어. Up.
으아.
계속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Great. 밀어.
아, 허벅지가 아픈데?
밀어. 참어. 참어. 참어.
아, 10개만 더.
그렇지. 조여. 그렇지. 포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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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물선.
아이고.
포물선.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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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조 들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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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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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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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아우, 숨차. 그만.